강남구는 28일 삼성동 코엑스에서 압구정 아파트지구 지구단위계획 전환 관련 주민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는 지난 14일부터 서울시에서 열람 공고한 압구정 아파트지구 지구단위계획 전환과 관련해 구와 서울시가 합동으로 마련한 자리입니다. 설명회에는 압구정 아파트지구 토지 등 소유자 천여 명이 참석했으며 지구단위계획 전환에 대해 강남구와 서울시가 각각 발표를 이어갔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지구단위계획 전환의 추진 배경과 세부 내용, 이에 따른 재건축 사업 추진 절차와 공공지원 제도 등이었으며 질의응답 시간도 마련돼 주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주민 의견을 직접 수렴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강남구는 이번 주민설명회를 통해 주민의 의견이 최대한 반영된 정비계획이 수립돼 한강과 도심이 조화롭게 개발된 압구정 한강복합 랜드마크가 조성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